오는 십일월 재선을 앞둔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시정연설을 통해 주거시설 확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케이비티비의 보도입니다.
어제 저녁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신년 시정연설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드블라지오 시장은 향후 뉴욕시 주거시설 정책과 일자리 창출 계획을 밝혔습니다.
People, so many people in this city are afraid that they cannot stay in the city they love. They're afraid they will not be able to afford the very place they have given so much to. This affordability crisis threatens who we are. It threatens the very soul of this city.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 년 전 저소득층을 위한 이른바 합리적인 주택가격 계획안을 발표한 바 있으나 현재까지 이에 따른 진행 속도가 늦어 뉴욕 시민들이 여전히 비싼 주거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에 따른 구체적 방안으로 저소득층을 위한 서민 아파트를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육십이 세 이상의 이만 오천 명의 노인을 위해 주거렌트 지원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강제 퇴거 위기에 놓인 세입자들을 위한 무료 법률 서비스 제공, 법률적 도움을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더불어 향후 십 년간 연간 오만 달러 이상의 수입을 받는 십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티비 김예인입니다.